건 아니지만은 한국의 오시 종친회 대총회를 한다고 하면은 그날의 행사 주 목적이 제향 아닙니까? 그건 제향으로 끝나고 그 다음에 총회를 야외에서 하는 것보다는 옥내에 가서 참 그 회의다운 회의를 하는 것이 맞지 않느냐 하는 얘기를 제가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두 가지 안이 이제 이렇게 나와, 그 결정은 안 됐지만은 안이 나오는데, 공주에서 만약에 그날 하는 이유는 총회를 한다고 다시 모이면은 시간도 뺏기고 경비도 또 들으니까 그날 여러분들이 참석한 길에 공주에서 그 회의장을 마련해갖고 예, 그날 총회를 하는 것이 어떠냐 하는 것이 하나가 되고, 또 하나는 총회를 별도 날짜를 정해서 서울에서 하면 어떠냐 하는 두 가지 안이 이 결정은 안 됐지만 그런 토론이 나왔습니다. 제 생각은 예, 공주에서 제가 무슨 뭐 큰 존재는 아닙니다만은 만약에 공주에서 한다고 하면은 공주에서 공공 그 장소를 빌려서 그날 제약을 지내고 하면 하는 것이 예, 시간적으로 상당히 그 축적이 되고 경비도 절약이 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주에서 이제 그 공연을 빌려 나가면은 우리 종친의 그 한평 예, 부회장이 공주 예, 농구가 지금은 생명고등학교로 되어 있습니다. 생명고등학교에 거기에 총회장입니다. 그러면 생명고등학교에 거기에 회장이 있으니까 그 장소를 빌려서 하면 어떠냐 하는 것이 제 의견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뭐 강요를 하자는 건 아니고 그렇게 하는 것이 에, 상당히 효과적이고 경비도 절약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에, 우리가 그동안 하지 못한 일이 있는데 그날 회의를 하고 우리가 그 종친의 활성화를 위해서 예, 관광 일박 이일 정도로 관광을 가면서 관광에 갖고 데리고 가고 많이 갈 수 있는 데를 해서 얼마나 갈지 모르지만 그날 관광 가서 관광총회를 하는 것도 그 단합과 결속을 위해서 하는 것이 하나의 도움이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예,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 문제는 여러분들이 결정을 해 주시고 내가 이렇게 꼭 해야 한다 하지 말라는 거 아니지만 두 가지 안을 해놨습니다. 그렇게 참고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오재천 회장님.
예, 조금 전에 우리 한평 회장께서 좋은 말씀이 계시는데 우리 정관에 구정관에 보면은 금양단에서 총회를 한다는 그 문구가 새겨져 있기 때문에 예, 오늘 이 문제가 대두가 됐으니까 다음에 이사회 때 예, 우리가 정관을 개정해 가지고 그때 심도 있는 논의를 했으면 어떻겠습니까?
예. 네, 다음은 오정근 이사님 말씀해 주세요.
동북오시의 오정근 이사입니다. 한 말씀 건의사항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월남 갔다 와가지고 서울시 기동단장을 육 년을 지금 하고 있는데 스물다섯 개국 외국에서 에, 중국이나 독일, 미국에서 저희 회원들이 오시 회원들이 많이 찾아와요. 찾아와서 저한테 하는 말이 무슨 말을 하냐면은 오시 대동 종친회가 어디 있느냐, 언제 모이느냐, 우리도 여기 단체로 와서 관광을 하는데 한번 그, 예, 종친회 총회나 뭐 할 적에 한번 같이 참석을 하면 좋겠다는, 예, 그 책임자들이 서너 분이 중국, 독일, 미국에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 생각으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딴 성씨 관파들은 세계 종친회를 구성해 가지고 그들이 그 지역에서 종친회를 구성해서 말하면 대동 종친회 보고를 하고 하면은 요즘 전부 전산시대이기 때문에 가만히 앉아서 대동 종친회에서도 얼마든지 전 세계를 우리 오시들이 나가 있는 세계 오시들을 다 파악하고 연락할 수 있는 전산 시스템이 돼 있기 때문에 에, 그런 에, 시스템을 대동종친에서 만들면 어떻겠냐 제 의견입니다. 그래서 에, 엊그제 텍사스하고 어, 독일하고 중국의 책임자들이 그분들이 다 외국에 가서 고생해가지고 잘 살더라고요. 그래서 에, 이번에 그 태백왕 에, 건립비를 만드는데 에, 부조를 좀 하겠느냐 그러게 십시일반으로 이삼백씩 다 하겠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런 관계도 있고, 그래서 대종종친에서 요즘 그 딴, 예? 종친회 같이 세계 오씨 대종종친회를 전산 결산해서 책임자를 만들어 가지고 우리하고 뭐 일 년에 한 번이라든가 이래서 대종종친회 임원들이 같이 모여서 그분들 오시라고 가지고 같이 자리를 같이 하고 하면 어떻겠냐 그 생각을 드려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또.
그 회장님이 설명을 해.